반갑습니다. 2024년 8월 20일입니다. 자, 오늘은 S 검색식입니다. 이 S 검색식 보시면요, 한선 엔지니어링입니다. 매수됐죠, 매수. 예, 매수가 됐고 오늘 매도. 그러니까 왜 매도가 없느냐? 이거는 전에 잡힌 거예요. 그러니까 이 S 검색식은 손절이 없다고 했지 않습니까? 손절이 없다고. 그래서 한선 엔지니어링 실제 매수가 됐었고요. 오늘 깔끔하게 매도까지 진행이 됐다. 이렇게 보시면 되겠습니다. 자, 한선 엔지니어링 같은 경우에는요, 오늘 많이 갔습니다. 이 보시면요, 보겠습니다. 한선 엔지니어링. 예, 한선 엔지니어링이 오늘 13,780원까지 굉장히 많이 갔죠. 이런 식으로 실제 수익이 나오기 때문에 여러분들이 이 S 검색식을 정말 최고의 검색식으로 사용을 할 수가 있는 거예요, 실제로. 자, 이 S 검색식은 말씀드린 대로 전자동 매수입니다. 전자동. 예, 전자동 매수 매도가 다 됩니다. 예, 매수 매도가 다 되기 때문에 여러분들은 그냥 아무것도 안 하고 틀어만 놓으시면 돼요. 자동으로 매수 매도 매수 매도가 다 되는 겁니다. 그래서 제가 이 추천드리는 이 S 검색식은 정말 편안하게 쓸 수가 있다는 것을 다시 한번 알려드립니다. 자, 검색식 후기 한번 보도록 하겠습니다. 오늘 S 검색식 후기 보시면 블루레이님 한선 엔지니어링 당연히 수익이 나왔죠. 그리고 영웅님 역시 수익이 나왔습니다. 29만원. 그리고 깍두형님 역시 16만 1,000원 수익 축하드리고요. 그리고 빨간 우산님 또 역시 19만 7천원. 전부 다 자동으로 다 나온 겁니다. 그리고 호호마마님 23만원 써놨죠. 6월 26일 잡혔던 거. 그리고 채프로님 보겠습니다. 한선 엔지니어링 15만원. 이런 식으로 전자동으로 전부 다 수익이 다 나오기 때문에 내가 아무것도 안 하고 틀어만 놓으시면 된다는 것을 다시 한번 알려드립니다. 이 검색식이 좋은 점이 뭐냐면요, 이거는 전자동입니다. 아무것도 안 해도 돼요. 그냥 전자동으로 틀어만 놓으면 된다는 거. 그리고 안 잡히는 날에는요, V 검색식을 쓰시면 돼요. V 검색식을. 예, V 검색식을 실제 쓰시면 된다는 것을 다시 한번 알려드립니다. V 후기도 한번 보겠습니다. 자, V 검색식 미코바이오메드, 전진, 네바이오, 셀레믹스, 뭐 장난 아니죠. 막 이런 식으로 계속해서 나오기 때문에 여러분들이 이 S 검색식이랑 같이 써보신다면 최고의 수익을 정말 볼 수가 있다는 것을 다시 한번 알려드립니다. 검색식 고민하실 필요가 없어요.
정말 너무나 좋다는 거를, 예, 너무너무 좋습니다. 너무너무 좋아요. 예, 그래서 여러분들이 이 조건 검색식은 꼭 쓰셔야 된다는 거를 다시 한번 알려드리고요. 자, 이 S 검색식 받으실 분들은 이쪽으로 연락을 주세요. 자, 010-5757-9542로 검색식이라고 문자 하나만 보내주시면 되겠습니다. 예, 이 조건 검색식 받으실 분들은 010-5757-9542로 검색식이라고 문자를 하나 보내주시고, 지금 이거는 한 번 받으면 평생을 쓸 수 있기 때문에 이 자동 조건 검색식 정말 강력 추천드리겠습니다. 자, 오늘 방송 여기까지 하도록 하겠습니다. 여러분들 조건 검색식 S 강력 추천드립니다. 따봉이라는 거 다시 한번 알려드립니다. 고맙습니다.